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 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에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그러하다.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내가 들으리라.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할렐루야. 온라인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부활의 기쁜 소식을 이웃에게 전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냐민 지파 사람인 세바는 다윗에 대한 반란을 일으켜 아벨성읍으로 들어갑니다. 이를 쫓던 요압은 세바가 주동하는 반란 세력을 제압하기 위해 아벨성읍 근처에 토성을 쌓고 세바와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20장 1절은 세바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성경은 세바를 그저 한낱 불량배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세바를 쫓는 요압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사무엘하 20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압이 칼로 아마사의 배를 찌르매 죽으니라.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가 누구냐 하니. 이유는 명확하지 않지만 요압은 다윗이 임명한 군대 장관 아마사를 죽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그 자리를 대신하며 세바를 쫓습니다. 세바는 하나님의 결정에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그저 하나님이 무서운지 모르고 까부는 한낱 불량배에 불과한 세바가 하나님이 세우신 왕자를 전복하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 아벨 성읍에 고립됩니다. 세바에 맞서는 요압은 다윗의 편에 선 듯하지만 다윗의 머리 꼭대기에 서서 자기 욕심에 따라 자기 권력을 취하는 사람입니다. 그와 함께하는 자들조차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라고 하며 다윗보다 요압을 앞세웁니다. 세바와 요압은 서로 대치하고 있지만 이들은 다윗에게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세우신 하나님께 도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요압이 아벨 성읍에 대한 공격을 준비하고 있을 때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아벨 성읍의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요압과 협상을 시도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이 위기의 성읍을 위해 나선 것처럼 불의한 방식이 난무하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지혜로운 여인처럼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기를 원하시며 우리에게 세상에 나아가 맞설 용기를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세상에 나아가 문제를 해결하고 바로잡을 지혜를 주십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혜로운 여인과 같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도전하는 많은 문제들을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먼저 여인은 자신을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삶의 화평뿐만 아니라 세상의 화평을 위해 힘써 살아야 합니다. 화평은 그저 지금 내 삶에 좋은 일, 잠시 잠깐 있을 평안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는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지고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이 주 안에서 화평할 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항상 화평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주의 일꾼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인은 하나님의 기업을 지키는 자였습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화평하고 충성함으로 아벨 성읍 사람들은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죄사함과 부활의 소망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는 일은 마땅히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입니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의 복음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에서 21절입니다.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결국 지혜로운 여인으로 말미암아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짐으로 하나님의 기업과 성읍의 백성을 지키며 세바의 반란은 마무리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세상의 불의를 제거하여 여호와의 기업을 지키고 화평을 통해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여인을 어떻게 호칭하고 있습니까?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불의와 맞서며 항상 나 혼자서는 역부족이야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 사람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은 한 사람입니다. 나 한 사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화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충성하며 나아갈 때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불의를 제거하고 많은 생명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1일 1선입니다. 주변에 말 못할 고민을 가지고 있는 가족, 친구, 이웃이 있다면 다가가서 함께 고민을 나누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면 어떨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화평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일에 맞서 화평케 하는 일에 힘쓰며 복음을 전함으로 충성하는 지혜로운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보냄받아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증인된 삶을 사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